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 아침에 이렇게 영상을 담아봅니다. 오늘 온도가요 삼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걸로 돼 있고 또 오후에는 비 소식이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한 삼 일간 비 소식이 없는 걸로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 동네에 육십 퍼센트의 비 올 확률이 있다고 일기예보상으로 나와 있어서 조금 긴장을 합니다. 오늘 외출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에 차광막만 덮고 아, 외출을 하려고 했더니 비닐을 덮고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제는 어, 여기 온도가요 삼십칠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어, 다섯 시에, 오후 다섯 시인데도, 석양인데도, 석양이 아니죠. 요즘 이제 해가, 음, 어, 이제 늦게까지 떠 있으니까. 그래서 좀 염려가 됩니다. 여기 이렇게 아이들 얼굴이 펑퍼짐해서, 어, 지금도 이름을 못 찾았습니다. 이 아이는 한번 다시 예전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실루엣이에요, 여러분. 예, 그리고 여기 샤이가이고 어제 그리고 그 살구 미임금은 정리를 해서, 어, 다시 분갈이 좀 해줬고요. 하나씩 이렇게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이 좀 나와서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여기 요런 아이들도 제가 차광을 좀 해줬거든요. 어제. 낮에는 도저히 여기 나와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더워서 햇빛도 직광이고, 예, 영상을 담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한번 담아봅니다. 아침에. 예, 여기는 보면 특, 특, 특별하게 이상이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구석에 있는 아이들도, 어, 크게 이상이 없거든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그리고 여기는 세 번째 걸이대거든요. 어제 안 보여드렸던 한번 집시부터 볼까요? 집시는 여기가 지금 가장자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어, 여기에 좀 물이 들이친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에 걸이대에는, 어, 통풍이 잘 돼서 바람이 불어주고, 그래서 조금 무름의 그 좀 위험 요소는 좀 덜한 것 같아서 좀 염려를 좀 덜합니다. 그래서 어, 집시가 굉장히 예쁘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에보니아하고 마리아 교배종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원종 콜로라타도 이 아이도 <laughs> 가장자리에 있어서 비가 어제 들이쳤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어, 여기 이제 덮어줄 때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종 콜로라타고요. 그 다음에 블레스타도 예, 이상이 없습니다. 창 종류가 여름에 버티는 힘이 강하고 겨울에도 좀 무난하게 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블레스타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스노우 엔젤입니다. 이 아이도 아, 건강하게 잘 있네요. 지금 얼굴을 엄청 키웠습니다. 지금 공주습도를 먹고서. 예, 이 아이도 워낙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라서 가을에 더 예뻐질 겁니다. 이런 아이는. 이 아이가 빨간색으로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제 요 장마를 잘 이겨내야 아이들 이제 가을에 또 예쁜 색깔을 또 보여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아이는 아, 에보니입니다. 아, 에보니도 예, 이상 없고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여기 비닐을 덮어주니까 자꾸 창끝이 닫혀서 이렇게, 어, 아이들 얼굴이 살짝 망가지죠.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이 아이도. 야, 초이스 한엽입니다. 러브 초이스 한엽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너무 귀엽죠. 통통하고 아주 예쁘게 굉장히 성장을 아주 잘했습니다. 음, 야, 예쁘죠. 이 한엽이, 아, 로제트가 이렇게 널, 널찍해서 귀여워요. 예, 그리고 이 아이는 립스틱입니다. 여러분, 립스틱도 예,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국민창이라고 할 수 있죠. 립스틱은 워낙 요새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졌습니다. 아, 이 아이는 안에 있다가 제가 올해 오월, 유월부터 오월이죠. 오월부터 뺐는데요. 어, 아이가 아, 뿌리도 활착이 굉장히 잘 되고 아주 건강합니다. 요 크리스틴 너무 멋진데요. 화분이 넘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음, 얼굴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저 아이는 연꽃 마리아, 검붉은색이 매력 있는 연꽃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이상 없습니다. 여기도 비가 좀 들이쳤어요. 그래서 아, 여기 이제 나중에 덮어줄 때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되고, 오늘도 많이 마를 것 같습니다. 근데 오후에 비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상태로는 비 올 확률은 없는 것 같은데 어떻게 또 일기가 변할지 조금 염려가 됩니다. 그리고 세상에 블랙킹이 꼭 다른 아이 같아요. 이 아이는 아, 예쁘죠. 많이 컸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따로 심어주고 아이들이 아무래도, 어, 영양이 좋으니까 잘 자랍니다. <laughs> 그래서 나머지도 가을에 아이들, 어, 따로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볼게요. 아, 여기는 아리랑 한엽인데, 아우, 여기도 확실히 한엽이 예쁘죠. 아까 보셨던 러브초이스 한엽하고 아리랑 한엽하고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아, 예쁩니다. 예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는 이든 스노우입니다. 여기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든 스노우도 완전 얼큰이가 됐죠. 얼굴이 엄청 예, 큽니다. 새 아이인데 이든 스노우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해리 왓슨 보여드리고, 자구가 요 잎을 제가 외국 영상을 보니까요, 잎을 떼고 거기에 뿌리 발근제를 바르면 아이들이 나오더라고요. 어머, 여기는 여기 하나가 더 나왔네요. 모르는 사이에 여기 자구가 하나가 또 나왔네요. 어, 여기 두 개가 이렇게 하나가 있었는데 하나가 더 성장을 한 건지, 아, 해리 왓슨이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아, 예쁘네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팔을 밖으로 빼고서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하월야도 아유, 얼큰이가 됐죠. 그럼 저쪽으로 가서 한번 나머지 건 찍어 볼게요. 아, 예쁘네요. 여기도. 얼굴을 키우는 것도 또 예쁜데요. 풍성해 보이고. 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펜타드럼도 아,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키우고 아, 예쁩니다. 이렇게 통통하죠. 굉장히 통통해졌죠? <laughs> 네, 통통해졌습니다. 얼굴이. 저 밖에도 이렇게 아주 예쁜 얼굴을 하는 펜타드럼이고요. 여기서 가까이서 보니까 지금 해리와스님 몸을 이기지 못하고 지금 쓰러졌어요. 그래서 화분을 갈아주든지 아니면 지지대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머리가 무거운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워낙 자구를 굉장히 많이 자-, 잘 단다 그러더니, 아, 이쪽에도 또 다, 자구를 다네요. 안 보이는 사이에. 여기도 있네요. 벌써 세, 자구가 세 개네요. 아, 해리아스님 아주 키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네, 그리고 수련이고요. 수련도 워낙 묵은둥이라서 이 아이는 잘 버티는 힘이 큽니다. 그리고 예쁘고 아주 성장을 잘하는 아이입니다. 네, 그리고 노브라가 보입니다. 노브라도 이상 없이 건강합니다. 요런 아이들 비를 맞히고 안에 들였거든요. 작년에. 그랬더니 여지없이 가요. 그래서 비를 맞췄으면 그냥 걸이대에 놔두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비가 들이쳐도 그냥 그대로 놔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를린, 제가 풀분에 심어서 놨던 아이인데 이 아이도 비가 들이친 것 같아요. 여기 자구 굉장히 많이 올라오죠. 이 아이도 워낙 많이 있었던 아이기도 한데 이렇게, 어, 비 맞고 예뻐졌습니다. 라일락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여기도 그렇고요. 자구 요 뒤에도 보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 집에 이 아이는 세란톤입니다. 엄청 자랐죠. 이 아이가 음, 올해 가장 효자 노릇을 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시름시름 앓던 아이를 밖으로 뺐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걸이대가 아이들한테는 좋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쁘게 성장한 세란톤을 마지막으로 한번 인사를 드릴 거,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도 비가 들이쳤습니다. 어, 이제 비가 오후에 올지 하늘은 굉장히 맑아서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이들 좀, 어, 긴장을 좀 늦추지 않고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내렸다가 삼십칠 도로 삼십구 도로 올라가고 걸이대가 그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럼 나중에 아이들, 어, 화분 속에 이제 찝니다. 찌고 굉장히 위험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게 요즘 상황입니다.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해리아슨 아이들 자구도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